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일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에서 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십삼 장은 바울과 바나바의 일 차 전도여행을 다루는데 그는 키프로스 섬을 거쳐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게 됩니다. 교회사적으로 바울의 전도여행은 매우 중요한데 지금까지 예루살렘과 사도 중심의 유대교적 기독교에서 탈피하여 범민족적 세계적 기독교로 전환하는 분기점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디옥 교회가 금식하며 성령의 이끄심을 받아 바울과 바나바에게 안수하여 파송합니다. 키프로스에서 전도하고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사역하며 이방인에게 전도하고 유대인들의 핍박을 받습니다. 특별히 십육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의 바울의 설교는 다윗 언약의 성취자로 오신 예수님과 예수님을 통한 죄의 용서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십사 장에서는 십삼 장에 이어 바울의 제일 차 전도여행을 계속해서 전합니다. 특별히 십삼 장에서의 활동지는 핍박을 예상하고 찾아간 곳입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사람들은 복음을 위한 사람들과 복음을 반대하는 사람들로 구분할 수 있는데, 복음을 위한 사람들은 바울과 바나바, 복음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불순종한 유대인들과 무지한 이방인들입니다. 불순종한 유대인들은 바울과 바나바의 이방 선교의 제일 큰 걸림돌로 바울 일행의 진로를 방해했을 뿐 아니라 그들의 목숨까지도 노렸습니다. 이고니온에 이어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이적을 본 무리가 바울과 바나바를 신으로 모시려고 하자 옷을 찢으며 그들을 온전한 믿음으로 이끌기 위해 힘씁니다. 유대인들이 여전히 바울과 바나바의 사역을 방해하고 두 사도는 안디옥으로 돌아갑니다. 십오 장에서는 전도여행 중 할례에 관한 문제가 불거지고 이로 인해 예루살렘 회의가 소집되는 내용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방인의 구원 사실과 관련하여 바울 일행과 유대인 신자들이 논쟁을 벌이게 되었고 이로 인하여 역사적인 예루살렘 공의회가 소집됩니다. 바울의 이방 선교는 드디어 예루살렘 교회의 공식적인 승인을 받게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나는데 이 가운데 바울과 바나바가 크게 싸워 두 사람이 따로 길을 가게 됩니다. 십육 장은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룹니다. 바나바와의 불화로 바나바와 헤어진 바울은 실라와 함께 제이 차 전도여행을 떠나는데 이 전도여행에서 중요한 동역자 디모데를 만나게 됩니다.
누가는 디모데에 대해 상세히 기록하는데 이것은 이후에 그가 맡게 될 사역의 중요성을 암시합니다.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은 이방 세계로 기독교가 뻗어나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복음이 소아시아를 지나 지중해를 건너 유럽까지 전해지게 됩니다. 성령이 바울에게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않고 마케도니아로 향하게 하시고 루디아에게 복음을 전하고 침례를 받게 합니다. 바울과 실라가 귀신 들린 여종을 치유함으로 감옥에 투옥되고 탈출한 기회에도 탈출하지 않으므로 그곳의 간수가 복음을 접하고 침례를 받고 바울과 실라는 석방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을 데리고 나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그들이 이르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네가 구원을 받고 네 집이 받으리라 하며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난 바울은 이 차 전도여행 때 들렀던 더베와 루스드라 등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방을 다닌 후에 아시아와 비두니아 지역에 복음을 전하려고 했으나 성령께서 허락하지 않아 서쪽으로 진행하여 드로아 항구까지 이르렀습니다. 그곳에서 마케도니아 사람 하나가 서서 마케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라고 간청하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 환상을 본 후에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를 마케도니아로 부르신다고 확신하고 배를 타고 네아폴리 항구를 거쳐 마케도니아의 수도인 빌립보로 갔습니다. 빌립보 기도처에서 두아디라 출신의 자색 옷감 장수 루디아를 만나 복음을 전했고 루디아의 가족들이 구원받고 침례를 받았습니다. 루디아는 자기 집으로 바울 일행을 데려가 돌봐 주었습니다. 그 후에 전도하다가 점치는 영에 사로잡힌 소녀를 만나 영을 쫓아냈는데 그 일로 인해 소녀를 이용해 돈을 벌던 자들에게 고발당하여 많은 매를 맞은 후에 감옥에 갇혔습니다. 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양했는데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감옥의 기초가 흔들리고 모든 문이 열리며 모든 사람의 결박이 풀렸습니다. 그때 잠에서 깬 간수가 감옥에 들어왔다가 죄수들이 다 달아난 줄로 알고 검을 빼어 자결하려고 했습니다. 어두운 곳에 있던 바울이 큰 소리로 외치며 몸을 해치지 마시오, 우리는 다 여기 있소 라고 말했고 간수가 등불을 들고 뛰어들어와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려 절을 했습니다. 그 후에 그들을 감옥에서 데리고 나와 집으로 데려간 간수는 그들의 상처를 치료해주며 선생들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라고 물었고 바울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네가 구원받고 네 가족들도 구원받을 것이다 라고 대답하며 간수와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간수와 그 가족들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침례를 받았습니다.
이 간수는 자기가 무엇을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바울은 간수에게 구원은 무엇을 행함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받는 것이라고 분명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간수와 그의 가족들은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받았고 침례를 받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원은 우리가 노력하고 무엇을 행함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하나님의 구원자로 믿을 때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것입니다. 심판과 지옥의 멸망에서 구원받기 원한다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하나님의 구원자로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으면 즉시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사람이 구원받는 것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 한 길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예수님을 믿고 구원에 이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일월 십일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